하나님께 나아가십시오. 하나님께 물으십시오. 하나님께 부르짖으십시오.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살아납니다. 살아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당신의 때에 반드시 당신의 선을 이루세요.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가십시오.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하나님께 소망을 두십시오. 여러분, 기도를 잊지 마세요. 제발, 제발 기도를 잊지 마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특별 새벽기도 한 해를 마감하며 새해를 준비하면서 이번 새벽에 하나님께 우리의 몸과 마음을 드리면서 이 땅에 하나님의 역사를 펼쳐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고 그러므로 그 하나님의 역사를 간증하는 그러한 우리 신앙인 모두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를 새벽 기도에 초청합니다.